근데 또 일단 일단 파는 게 또 먼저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일단 매 그러니까 매출이 일단 나와야지 이걸 하든 말든 하니까 매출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지금 이걸 하는 의미가 뭐가 있어 또.
씨발 그럼 뭐 어떻게 해요, 뭐.
그렇잖아. <laughs> 그래서 말했잖아요. 이게 두 가지가 중요한 부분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매출은 마케팅과 브랜딩으로 백 퍼센트 결정돼요. 음, 식당 같은 경우는 그게 위치고 컨셉이고 인테리어고, 그죠?
그렇죠.
메뉴, 메뉴고 이거에 따라서 사람들이 오고 말고가 결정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게 마케팅이고 브랜딩 아니에요. 한국에서 컨셉, 뭐 인테리어 디자인 이런 거 다 그거잖아.
예.
그것만 좋으면 매출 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매출은 마케팅 브랜딩과 관련된 백 퍼센트 그거에 관련된 부분이고, 근데 매출이 난다고 해서 순이익이 남냐?
음. 그건 또 다른 분야로 또 접근을 해서 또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응, 응. 이거는 지금 내가 계속 유튜브에서도 얘기하는 이 부분이에요. 순이익이 남기려면 무조건 알아야 되는 그게 마이너한 주제예요, 이게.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아직도 매출 매출 거리기 때문에. 그래서 식당에서 식당도 하면서 막 목 좋은 데 잡아야 매출 많이 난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진짜로 중요한 거는 타버나처럼 타버나 매출 전혀 신경 안 써요. 얘네는 셰프들한테도 경영에 관여를 하라고 하잖아요. 경영 업무를 무조건 주잖아요. 숫자 맞추라고, 예산안 보여주고, 재무제표 보여주고, 지출 내역서 보여주고.
음, 아, 목표를 맞추라고. 네.
지출 내역서가 사실 식당이 이제 우리 정도 규모만 돼도 지출 내역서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홀에, 홀에서 쓰는 돈 있고, 바에서 쓰는 돈 있고, 주방에서 쓰는 돈 있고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그렇겠죠. 그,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은 셰프, 그거 한 사람이 그걸 어떻게 다 관리해? 그렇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셰프들은 셰프가 관리해야 할 숫자만 보고, 제너럴 매니저는 제너럴 매니저가 관리해야 할 숫자만 보고, 그렇게 해서 시간이 지났을 때 미팅을 해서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숫자를 맞췄다, 실적이 어느 정도 나왔다, 이거를 미팅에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관리해야 될 숫자만 보고.
그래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어? 이번에 주방은 잘 맞췄는데 홀에서 이 부분 술이랑 뭐 이런 부분이 잘 안 맞았네? 이건 왜 그런 거야? 윗선에서 질문을 하는 거지. 그래서 케빈 같은 애들한테 계속 위에서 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매니저들이 막 사람들 자르고 지네들 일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그래서 그런 거예요. 왜냐면 걔네는 다른 회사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매니저들이 그 숫자적인 실적을 맞춰야 될 의무가 있어요.
음, 그게, 아.
왜냐면 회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매출이 아니고 순이익이기 때문에.
그것도 좀 신기하네.
응. 그러니까. 그래, 근데 그 순이익을 결정하는 게 이 operation에서 어떤 식으로 돌리느냐에 따라서 순이익이 백 퍼센트 결정돼요. 그래서 레스, 그래서 신규 오픈하는 레스토랑에서 그렇고 신규 오픈하는 레스토랑들이 바브리게이드 있잖아요. 거기서도 개판 났다고 얘기를 하는 게, 걔가 그래서 케빈한테 타버나에서 일 배우고 이런 거 원가 계산 이런 거 다 배우고 거기 가가지고 헤드 셰프랑 일을 하는데 지출 내역서랑 이런 거 예산이랑 다 보는데 개판 난 거예요.
예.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데 돈을 맨날 잃어, 맨날 꼬라, 매달.
어. 아니, 그럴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거를 관리를 중간에서 셰프들이 제대로 안 하면 그 꼴이 나는 건데, 문제는 셰프들 중에 이, 이 경영교육이 제대로 된 애들이 진짜 없어요.
음,
왜냐면 걔네들은 다 요리만 신경 쓰지.
그렇죠. 그리고 걔네들은 일을 하면서 아, 오늘은 손님이 많이 왔으니까 많이 팔았겠지 그런 생각을 그냥 자연스럽게 하게 되잖아요.
많이 팔았겠지. 어. 어. 그 생각만 하잖아요.
그렇죠.
어. 실제로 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돈을 어떻게 관리해야 이 돈이 많이 남는지 이걸 모르잖아요. 윗선에서도 안 쪼잖아. 경, 그 경영진들도 잘 모르니까.
음, 음,
근데 우리는 이제 경영진들이 셰프들한테 그 숫자를 줘요. 올해나 그러니까 올해 annual 숫자를 주고 quarterly 숫자를 줘요.
음,
Quarterly는 이제 삼 개월 분기로 주고 이 숫자를 맞춰라. 퍼센테이지를 맞춰라. 매출 대비.
음.
퍼센테이지가 안 맞잖아요. 털리거나 잘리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그렇겠죠.
네.
어, 매출보다는 순이익에 초점을 무조건 맞춰야 돼.
음, 그렇죠. 타바나는 푸드 코스트가 이십삼 점 사 퍼센트 맞춰야 되고 보통 이십오, 그러니까 그 다 그렇거나 건 아니고, 예, 보통 그냥 이제
이십오 퍼센트로 맞춘다 안 했어요? 그러니까 보통 그냥 근데 보통이 이십오니까 이십삼이면 잘 남기는 거잖아요.
잘 남기는 거죠. 잘 남기는 거죠.
그 일, 이 퍼센트가 얼마나 커요? 규모로 봤을 때.
타번, 타버나 같이 일, 이 퍼센트면 거의 몇만 불 차이죠.
일, 이 퍼센트면 엄청 크죠?
몇만 불 차이. 그래서 예를 들면 진짜 일 퍼센트만 내려가거나 일 퍼센트만 올라가도 어, 너 뭐 했길래 이 숫자가 나와?
타격이 좀,
이렇게 되는 거지, 위에서는. 그래서 이게 한 이 주마다 미팅하는 거는 그렇게 차이가 나도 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위에서. 왜냐하면은 그 이 주 동안 바빴는데 사람을 더 추가적으로 많이 썼을 수도 있고, 혹은 누가 숫자적으로 뭘 실수했을 수도 있고, 뭘 더 많이 시켰을 수도 있고, 웨이스트가 많았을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이 주마다 미팅하는 거는 일, 이 퍼센트 차이 나도 그냥 이거 뭐야 해서 거기다 대답만 잘하면 된대요.
네.
근데 annual 미팅을 했는데 마이너스 뭐 개판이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나왔다 이러면 이제 나가리 나는 거지.
음, 개판이 났다 그러면은.
음.
그러면 항상 오픈하기 전에는 그런 계산하고 그런 것들이 다 돼 있어야, 무조건 다 돼 있어야 되네요.
무조건 다 돼 있어야죠.
무조건 다 돼 있어야 되네요.
음.
이런 그런 서류로 딱 나와 있어야 되네요.
음. 근, 음.
그렇게 해도 될까 말까.
근데 또 일단 일단 파는 게 또 먼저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일단 매 그러니까 매출이 일단 나와야지 이걸 하든 말든 하니까 매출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지금 이걸 하는 의미가 뭐가 있어 또.
씨발 그럼 뭐 어떻게 해요, 뭐.
그렇잖아. <laughs> 그래서 말했잖아요. 이게 두 가지가 중요한 부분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매출은 마케팅과 브랜딩으로 백 퍼센트 결정돼요. 음, 식당 같은 경우는 그게 위치고 컨셉이고 인테리어고, 그죠?
그렇죠.
메뉴, 메뉴고 이거에 따라서 사람들이 오고 말고가 결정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게 마케팅이고 브랜딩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컨셉, 뭐 인테리어 디자인 이런 거 다 그거잖아.
예?
그것만 좋으면 매출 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매출은 마케팅 브랜딩과 관련된 백 퍼센트 그거에 관련된 부분이고, 근데 매출이 난다고 해서 순이익이 남냐?
음. 그건 또 다른 분야로 또 접근을 해서 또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 예. 이거는 지금 내가 계속 유튜브에서도 얘기하는 이 부분이에요. 순이익이 남기려면 무조건 알아야 되는 부분들. 시스템 만드는 거, 원가 계산하는 거.
음. 그러니까 말한 것처럼 목 좋은 곳에 있는다고 해서 순이익이 많이 남는 것도 아니고 그거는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어떻게든 숫자를 줄여 나가는 그런 노력이 있어야 순이익이 올라간다는 거고.
음. 예. 맞아요. 음. 예를 들면 그거예요. 또 이거 한국 식당 일해봐서 알잖아요. 진짜 목 좋은 곳에 매출 잘 나오는 식당에서 내가 일을 해. 근데 그 사장이 아직 포르쉐 벤츠 끌고 다니는 게 더 중요한 사람이야. 그리고 거기에 나, 차에 나가는 지출을 회사 지출에서 끌어다 써.
음.
예를 들면 그런 사람도 많아요.
보통 그렇지 않나요?
보통 많이 다 그래요.
다 법인으로 그렇게 사용하지 않나?
응. 어. 그러면은 내 거기서 일을 하는 예를 들면 셰프나 매니저는 이 회사의 이 operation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순이익을 많이 남기고 회사가 또 안정적인 구조로 가기 위해서 써야 할 예산을 못 끌어다 쓰는 거예요. 그렇잖아.
아, 자기한테 쓰는 거니까 회사를 위해서 쓰는 게 아니니까.
다 사장 회사를 쓰는 게 아니죠. 그, 그러니까 그런 데가 못 크는 거예요, 회사가. 그래서 사장도, 사장의 역할도 진짜 중요한 게 생각보다 이런 회- 자기가 몸담고 있는 회사의 미래가 되게 중요하고 좀 회사가 더 잘 됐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거든요, 생각보다.
어, 그래요?
아, 그럼요.
나는 회사가 맨날 망했으면 좋겠는데.
해, 근데, 아 근데 회사에서 생각해봐요. 회사에서 이런 거 할 수 있으면 회사 돈 벌어다 주는 핵심 인력이잖아.
예.
그러니까 그리고 이 핵심 인력이 예산을 좀 갖다 쓸 수 있게 사장이 회사를 위해서 투자를 하면 그 직원한테 돈을 많이 주라는 게 아니고,
그런 운영 설비나 그런 환경을 개선을 해, 뭐, 뭐 기구, 뭐, 뭐 예를 들어서 이거 하는데 십 분이 걸리면 한 기, 한 개를 사면은 오, 오 분으로 단축이 된다.
그렇지. 개선을 하는데, 예. 그러니까 어.
그럼 그런 거를 사, 아,
그런 거를 쓸 수 있는 거고, 아니면은 예를 들면 시스템적으로 원래는 이게 우리가 십 분 동안 쿡해서 나가야 되는 건데 정말 사소한 건데 십 분 동안 쿡해서 나가야 되는데 이거를 어?
네.
칠 분으로 줄일 수 있네? 맛이 똑같네? 그럼 칠 분으로 해야지.
제일 좋은 그거네요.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데 oyster 하루에 육백 개씩 파는데 얼음 그 기계 없는데.
어. 그러니까 그 거의 얼음 맨날 간다며.
아,
그러니까 뭐 하는 짓거리냐고 그게.
아,
근데 진짜 이 돈을 만들어내는 게 나도 연구하면서 진짜 많이 느낀 게 생각보다 엄청 많은 요소들이 들어가요.
네.
그런 프로, 그런 프로토콜 같은 거.
음,
예를 들면 오늘 하루 끝나고 이 sous chef는 오늘 인보이스 다 가져다가 어떤 소프트웨어에 다 punch in하고 그 소프트웨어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그날 매니저는 소프트웨어 안에 매출 punch in 매출 입력하고 뭐 이런 이런 정말 일련의 프로토콜들이 하, 하루 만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아,
진, 진짜 엄청 중요하고.
음, 계속 해야 되는 거구나.
예. 그리고 주방 동선도 정말 큰 요소 중에 하나고.
아, 동선 그거는 진짜
예. 예. 동선 진짜 이상한 데 개 많아요, 진짜. 아.
계란 찾으러 밑으로 내려가야 되고 버터 찾으러 밑으로 내려가야 되고 고기 찾으러도 밑으로 내려.
하. 아.
야채만 다 위에 있을 때는
그런 거. 청소 안 해가지고 막 기계 고장나고, 후드 고장나고.
어, 어.
아.
아, 뭐 후드 뭐 다반 사죠 뭐.